정윤 씨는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촬영을 준비 중이다.
아, 지난주에 청계산을 갔다 왔더니 다리도 아프고 힘들긴 한데, 아, 그래 좋긴 좋네. 산에 갔다 오니까. 윤호야, 너는 어땠어? 청계산 갔다 오니까.
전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허벅지를 잡고 다녀 힘들다고? <laughs> 좋은데 힘들고 막, 막 숨가쁜데 보람차고 뭐 이런 거잖아.
너무 보람찼습니다.
음, 그래서 아, 나 산을 좀 매주 좋은 산을 다니고 싶은데 매일 똑같이 똑같은 산을 가는 것보다 난 원래 이렇게 좀 여러 가지를 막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아, 전화를 한번 해봐야겠네.
갑자기 전화 거는 척을 한다.
어, 광선아, 네가 그렇게 산을 좋아하잖아. 그래서 나는 너랑 좀 함께 한국의 명산을 다니고 싶은데 너가 산악대장 해라. 어, 밸런스 산악회라는 걸 만들어서 내가 회장하고 너가 산악, 산악대장을 해. 괜찮겠어? 넌 원래 산을 좋아하니까. 오케이. 그럼 너가 산악대장이고 내가 회장이다. <laughs> 아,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나 한국의 명산을 다니고 싶은데 또 청계산에서 그때 보니까 막 블랙야크 백 대 명산 뭐 이렇게 써있던데 백 대 명산이 뭐야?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산 중에 백 개를 명산을 꼽은 거야. 근데 기관마다 다르더라고. 그걸 정한 기관이 어딘데? 아, 산림청. 아, 정부 그 부서 중에 하나인 산림청. 그리고 아, 등산복 만드는 블랙야크. 그리고 아, 월간산, 한국의 산하. 어, 이렇게 네 군데 기관에서 백 대 명산을 정했다고. 아, 그럼 사백 개네? 아, 사백 개가 아니라고? 아, 중복되는 데는 더 좋은 산이겠네. 그럼 이 네 개의 그 기관에서 백 개의 산씩 정했는데 중복되는 걸 찾아서 거길 다니면 괜찮겠다. 오케이. 그럼 진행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아, 광선이 말이 맞네. 백 대 명산이 겹쳐지는 게 오십팔 개입니다. 따라서 밸런스 산악회는 앞으로 전국에 오십팔 개의 명산을 다니는 산악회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십팔 개가 어디 있냐? 제가 지도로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삐뚤빼뚤 한반도를 그리는 정윤 씨.
왜 우리 대한민국만 없- 있냐고요? 여기 또 있습니다. 이렇게 북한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북한도 있습니다. <laughs> 여기가 휴전선, <laughs> 여기가 제주도. 자, 한국의 백 대 명산 중에 오십팔 개 산을 서울에도 있고 경상도에도 있고 전라도에도 있고 충청도에도 있고 강원도에도 있고 경기도에도 있는 오십팔 개 산을 다니는 밸런스 산악회 이제 시작합니다. 밸런스 산악회 대박 대박 대박! 와, 오십팔 개의 산이 이렇게 전국에 명산들이 있구나. 와, 서울에서는 관악산, 도봉산, 북한산 요 세 개가 백 대 명산 네 개 기관에서 중복된 거고, 동두천의 소요산, 강화의 마니산, 어, 여기 경기도권. 아, 당연히 설악산은 있겠지, 당연히. 원주의 치악산, 아, 태백산맥의 태백산, 속리산 있네, 속리산. 그리고 아, 칠갑산. 칠갑산 산머리에, 아, 그, 그 유명한 칠갑산. 대전에 그 도사가 많다는 계룡산. 오, 여긴 좀 유명한 산이 많네. 지리산, 내장산, 단풍 유명한 내장산. 여기 선운산이 여기가 그렇게 그, 그 뭐야, 선운산이 그 장어랑 복분자가 유명한데, 아, 선운산 가면 맛있겠다. 어, 변산은 여기 변산반도가 변산이구나. 아, 제주도의 한라산까지 오십팔 개의 명산을 챌린지 하겠습니다. 바로 밸런스 산악회 명산 챌린지 도전합니다. 첫 번째로 갈 곳은 가장 만만한, 만만하다는 게 뭐 쉽다 그런 게 아니고요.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바로 관악산에 가서 관악산의 정상인 연주대에 올라서 제가 이거를 팍팍 펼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서 이 보온병에 물도 마시고 우리 산악회를 기념해서 우리 이 산악회 보온병도 만들고 이렇게 수건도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주 일요일마다 제가 산에 가서 이 오십팔 개의 산을 돌아다니면서 좋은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도 제가 산에 올라가는 영상을 보시면서 재미있게 휴일에 힐링도 하시고 또 산에 직접 한번 가보시면 그런 신성한, 신선한 공기도 마시고 운동도 되고 주식 스트레스도 풀고 일석삼조, 일석사조까지 생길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밸런스 산악회 대박! 대박! 대박!
그렇게 밸런스 산악회는 전국의 오십팔 대 명산 챌린지를 시작한다. 오늘은 정윤 씨와 밸런스 산악회가 명산 챌린지 첫 번째 산, 관악산을 등정하는 날이다.
관악산 옆 서울대 정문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여기 왔었던 기억도 나고요. 그리고 신림동에서 세무사 공부할 때 가끔씩 서울대 중앙도서관에서 공부할 때가 있었는데, 어, 굉장히 오랜만에 거의 뭐 서울대 입구는 십 년 정도 만에 온 것 같네요. 십오 년? 어, 십오 년 만에 온 것 같습니다. 저희 아이, 아이들도 미국 서부 여행 갔을 때 막 스탠포드 대학이랑 이런 구경하고 했었거든요. 그게 이제 학부모들은 아이들한테 이렇게 좋은 대학 보여주는 게 사실은 좀 뭐 이렇게 목표 의식에도 좋은 점이 있어요. 그래서 뭐 서울 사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서울대 한 번씩 구경 오시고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일부러 정문 한번 찍었으니까 여기가 서울대 정문 열쇠 모습이죠. 어, 이렇게 자녀들, 뭐 이렇게 초중고 학생 있는 집 부모님들은 관악산 한번 오시면서 서울대, 어, 정문 한 번씩 이렇게 보러 오세요. 자, 이제 저는 관악산으로 출발합니다. 고! 관악산 공원 안내도인데요. 지금 현재 위치가 이제 여기고요. 여기에서 쭉 올라가서 최고 높은 데 정상인 관악산 연주대를 가겠습니다. 제가 서울대는 못 갔지만 연주대를 <laughs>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악산 연주대 갈 거고요. 사실 제가 이쪽 목동 쪽에 어렸을 때부터 살아서 관악산 자주 왔었는데 아주 어렸을 때 왔었고 정말 뭐 삼십 년도 더, 더 됐네요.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올라갈 수 있을지. 근데 기분 나쁜 게 청계산에도 깔딱고개가 있는데 여기도 깔딱고개가 있고 무슨 우리나라 모든 산은 다 깔딱고개가 있는 거야? 깔딱깔딱 하겠다 오늘도. 높이가 청계산의 두 배예요. 그래서 오늘 정상 등정에 실패하면 영상을 날리는 거기 때문에 이 악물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도전! 연주대 등반. 그리고 관악산은 여기 이제 써있는데 관악이라는 말이 저 관자가 그런 뭐 갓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갓의 모양을 한 산이고요. 저 악자는 바위가 많은 산들을 보통 악이 붙어요. 뭐 운악산, 관악산, 설악산. 그래서 관 모양을 한 바위가 많은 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 한강 이남에서 가장 뭐 명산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서울대 옆에 있기 때문에 더욱 뭐 서울 시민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산입니다. 자, 이제 여기 보면은 관악산 공원 써 있는데, 어, 굉장히 크게 해놨나요? 제가 어렸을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일로 들어가겠습니다. 관악산 고!
여기 오리예요, <laughs> 백조예요. <laughs> 백조님들 저기 보여요. 너무 저 발, 발도 막 너무 이렇게 막 오리발로 물장구 치는데, 어, 보통 오리는 아닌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이거 이런 것도 이거
이렇게 머리도 막 파래갖고 너무 이쁜데, 여기가 지금 관악산에서 호수공원이라네요. 제가 어렸을 때 관악산 그래도 자주 왔었는데 이런 거 없었거든요. 어, 근데 새로 인공적으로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이 아래 지금 보면은 여기 물고기가 이게 뭐 맥인가요?
뭐야, 이거, 이거. 잉어, 잉어.
뭔가요? 거의 뭐 어, 잉어인가요?
잉어, 잉어.
엄청 큰 이 물고기가 있습니다. 우리 아까 오리도 있었고, 그래서 이 관악산을 서울 시민들이 이렇게 잘 이용할 수 있게 되게 이쁘게 잘 해놨네요. 자, 오늘은 저 혼자 온 게 아니고요. 우리 밸런스 산악회 산악대장하고 일 호 회원. <laughs> 그래서 어, 여기는 우리 같이 일하는 팀장님인데, 어, 오늘 야 역시 다 우리 밸런스 산악회는 다 빨간 옷을 입고 있습니다.
좋아요.
회장만 지금 빨간 옷이 없는데, 어, 우리 산악대장으로 어, 저는 이제 함께 자, 자, 자주 산에 같이 다닐 우리 강 서관선 씨인데, 어쨌든 우리 밸런스 산악회 이제 들어왔으니까 그때도 말씀드렸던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이 보온병하고 어, 선물로 다 드리겠습니다.
우,
어, 선물로 드린다기보단 가방이 무거우니까 나눠가져야 돼, 빨리. <laughs> 어, 그리고 이것도 어, 그때 한번 펼쳐서 봤는데, 어, 밸런스 산악회 명산 챌린지.
오.
그래서 명산 챌린지는 어, 오십팔 개 산을 정해놨어요. 오십팔 개 산을 다닐 거고, 아쉽게도 천 개 산은 거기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첫 번째예요. 음, 관악산 연주대 등정이 첫 번째입니다.
어.
고맙고, 어, 그리고 우리, 우리, 우리 현배, 우리 현배도 이제 우리 밸런스 산악회 회원으로서 같이 다녀야 돼.
어, 감사합니다. 우, 밸런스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박수.
이럽니다.
자, 그리고 촬영 이것도 주고, 어, 그리고 촬영 협조하고 있는 <laughs> 아무개 씨.
예.
<laughs> 우리 촬영 협조하고 있는 윤호. 어, 하여간 내가 이렇게 부탁했으니까 하기, 하기 싫은데 <laughs> 따라온 것 같긴 한데 <laughs> 열심히 따라다녀. 우리 밸런스 산악회 회원으로서 어, 이거 줄 테니까 열심히 따라다녀.
알겠습니다.
자, 연주대로 갑니다 이제.
오!
활짝 핀 진달래꽃이 밸런스 산악회를 맞이해주고 있는 것 같다.
아, 나 갑자기 시가 떠올랐어. 어떻게 하면 좋지?
뭡니까?
아, 아, 계곡 소리와 진달래를 보니까 시상이 떠오르긴 했는데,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계곡 소리도 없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 오 <laughs> 진달래꽃 피었네. 아, 아직 시작이라서 힘이 안 든지 <laughs> 몸무게가 빠져서 힘이 안 든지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십분의 일이 말이 돼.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팔이면 한 사분의 일 왔잖아.
언덕은 힘듭니다. 높이 따라서.
<laughs> 아니야, 내가 보기에 사분의 일 왔어. 십분의 일은 말이 안 돼. 어쨌든 일 점 팔 남은 거지.
자, 화이팅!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일 점 팔이면 뭐 한 삼십 분이면 가나?
아, 가시죠.
<laughs>
표지판에 적힌 키로수는 잠시나마 정윤 씨에게 자신감을 준다.
아, 진짜 이건 아닌데. 아, 난 아직 체력이 팔팔하다고. <laughs> 아, 윤호야, 힘드냐?
백두산 안나 풀어라. 힘듭니다.
아, 너 나 좀 따라다녀라. 이거 회사 일이 아니야, 이거는. 봐봐라. 이거 제주 관광 막 삼십만 원씩 하잖아. 어? 아, 우리는 다 공짜 아니야. 어? 비행기도 공짜, 밥값도 공짜. 야, 한라산은 언제 할까? <laughs>
한껏 흥에 오른 꼰, 아니 슈퍼개미 정윤 씨와 밸런스 산악회 회원들은 연주대를 향해 올라간다.
관악산의 풍수. 아니, 이거 읽어보면 전체적으로 무슨 뜻이냐면, 이 관악산이 불의 모습을 하고 있어서 서울을 이렇게 남쪽에서 바라보는 산이라서 서울로 수도를 정하고 나서 이 화재가 많이 나면 안 되니까 그 조-, 장치로 이제 경복궁에 뭐 양쪽에 불을 막는 해태도 두고, 뭐 또 조선 태조는 여기 관악산에 절 두 개를 연주암, 뭐 원각사 뭐 이렇게 두 개 절도 세웠다고 하고 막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심지어는 통일신라에 판 것으로 추측되는 뭐 우물도 있다고 하네요. 되게 이 관악산에 아까 강감찬 장군 이야기도 했는데 되게 얽힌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인생이 이런 것 같아요. 처음에 시작할 땐 정말 쉬운 것 같은데 이게 중간중간 포기할까 고민도 하고 실제 포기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 지난주에 청계산이 한 삼백사십, 오십 미터인데 여기가 육백팔십 미터니까 청계산 두 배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작할 때 아, 중간에 포기하면 어떡하지 걱정 많이 했는데 우리 에스 팀장님들 두 분이 어, 정말 막 계속 격려해 주니까 아, 제가 중간에 포기하겠다는 마음이 일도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해주는 사람이 있을 땐 손 잡고, 어, 끝까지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함께하면 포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함께하면 포기하지 않을 수 있다. 정윤 씨는 백조님들과 함께한다.
도대체 어디가 연주대 써 있어? 여기 보면은 여기가 이제 이 바위가 연주대인데요. 여기 소재가 지금 과천시 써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관악산이 아까 그 서울대입구 쪽에서 올라올 수도 있고 안양 쪽, 과천 쪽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세 군데로 올라오는 데가 있고요. 그리고 보면 신라의 승려 의상대사가 <laughs> 원래 처음에 했을 때 의상대였대요. 근데 의상대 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속초에 낙산사에 의상대가 있어요. 근데 거기 낙산사 의상대, 거기 또 의상대도 의상대사인데 여기는, 여기는 연주대로 이름이 바뀌었대요. 그래서 하여간 요 아래 가면은 해발 육백이십팔 그거 인증샷 있는데 거기 한번 좀 이따 가보겠습니다. 초코파이라도 하나 먹고. 아, 힘들어 씨. 슈퍼개미 이세무사 티비 백조 여러분, 삼월 이십팔일 네 시인데요. 너무 안개가 껴있고 일요일 오후라서 뭐 줄 서 있는 사람도 없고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어. 지금 관악산 정상 해발 육백, 이백, 육백이십구 미터에 올라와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 전국 명산을 돌아다니면서 정상에서 찍을 거고요. 제가 만든 구호는 지난주에 청계산에서 말했듯이 포기하지 않으면 정상에 올라올 수 있습니다. 백조 여러분들 모두 대박 나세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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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밸런스 산악회 명산 챌린지 오늘 관악산 성공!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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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다들 수고했어. 야, 이제 닭백숙 먹으러 가자! <laughs> 연주암이에요. 아까 그 시작부터 연주대, 어, 연주대 옆에 연주암. 그래서 여기가 그 뭐 통일신라 시대 때 뭐 의상대사가 의상대라고 처음 했다가 뭐 연주대로 바뀌고 그, 그 절이고요. 어, 나 산속에 또 이렇게, 보통은 저도 뭐, 뭐 여러 산을 가봤지만 산 밑에 이렇게 뭐 중턱 밑에 이렇게 초입이나 중턱 밑에 저 절이 있는데 여기가 연주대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와, 여기 산에 불공들로 오시는 분들은 어, 다 건강하신 분들이겠다 그 생각이 들었고, 여기 너무 좋은 글귀가 있어요. 보면은 말은 하기 쉽게 하지 말고 알아듣기 쉽게 해라. 어, 내가 이 말을 듣는다고 미리 생각해 보고 말을 해라. 그래서 저한테 딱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뭐 책도 쓰고 또 유튜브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 제가 하는 말을 누군가가 듣는데 제가 편한 말을 하면 안 되고, 어, 제 말을 누군가가 듣는다고 생각하고 또박또박, 음, 또 쉬운 말로, 음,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안개 낀 일요일 저녁인데 어, 저도 뭐 이렇게 안개 낀 일요일 저녁에 처음 산에 올라와서 그런지 모르지만 오늘 등산객도 거의 없고, 어, 되게 좀 운치 있는, 어, 그런 산행을 했습니다. 지금 하산길이고요. 제가 청계산 갔을 때 그런 말 했었죠. 올라가는 거는 고생고생해서 올라가는데 내려갈 때는 순간이라고. 주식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뭐 모두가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반대로 내려갈 때, 어, 이렇게 경치도 보고, 어, 이렇게 사-, 절도 보고, 어, 이러면서 또 산행을 즐기면서 내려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어, 주식이나 인생도 마찬가지 같아요. 올라갈 때 힘들 때 올라가더라도 내려올 때 급하게 내려오지 말고 천천히, 어, 즐기면서 내려올 수 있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오늘은 천천히 즐기면서 내려가는 산행을 계속 할 겁니다. 야, 우리 산악회 어디 갔어? 가자! <laughs> 아, 좋다! <laughs> 자, 우리 밸런스 산악회 뭐 마음속으로 개인 소망도 빌고, 어, 대외적으로 비는 건 안전이에요.
네.
그래서 산악회 안전.
안전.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오전에 비가 왔지만 지금은 비가 하나도 안 와서 너무 날씨 좋은 날 등산해서 기쁜데, 하여간 뭐 매주 토요일 또는 일요일 날 이렇게 한국의 명산을 돌아다닐 건데, 하여간 우리 안전 제일주의로 다들 건강하고, 어, 주식도 대박나고 하는 일도 대박나면 좋겠습니다.
네.
자, 하나씩 이제 쌓겠습니다.
자, 올리겠습니다. 자, 소원을. 자, 우리 회장님.
자, 우리 산악회 다들 건강하시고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오씨, 오씨, 야, 이거 무슨,
이걸 성공해야 됩니다.
오씨. <laughs> 자, 다들 개인 소망도 빌, 빌어요. 네.
안전하게 산행을 마친 밸런스 산악회는 맛있게 백숙을 먹고 다음 산행을 준비한다.